피나스테리드 성분은 전립성비대증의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 약을 잘라서 탈모약으로 쓰는 경우다. 심장약을 개발하다가 남성의 기능의 효험을 보여 발기부전 치료제로 개발된 V 제품처럼 이 성분을 복용하고 생각지도 않았던 부작용으로 머리 솜털이 자라나는 현상이 발견되어 남성 탈모에 널리 응용되고 있다. 물론 남성 호르몬과 탈모 현상이 어느 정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타당성도 있지만 모든 탈모의 원인이 남성 호르몬 때문만은 아니다. 어쨌든 탈모는 질병으로 취급하지 않고 미용적인 부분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탈모약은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이 용도로 출시된 성분의 탈모약 역시 고가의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전립선약에는 한 알의 피나스테리드 성분이 5mg, 탈모약엔 피나스테리드 성분이 1mg 함유되어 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1mg만 들어있는 약이 5mg 들어있는 약보다 공급가가 더 높다. 비보험 품목임을 악용한 제약회사의 배짱 같아 보인다. 한두 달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복용해야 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약값 부담이 만만치 않다. 그래서 편법이 생겨났다. 누구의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전립선약과 탈모약은 성분이 동일하므로 잘라서 복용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5mg이 들어있는 제품을 1mg으로 5등분 하는 것이다. 어떤 모양이든 5조각으로 자르기는 어려우므로 실제적으로는 4조각으로 자른다는 합의에 도달한다. 한편으로는 기발한 생각 같지만 실상 참으로 어처구니없는 현실이다. 아무리 세심한 손길로 자른다 해도 약을 균등하고 정확하게 나눌 수 없을 뿐더러 원래의 전립선약은 원형이나 네모가 아닌 위아래의 길이가 다른 변형된 오각형이다. 이런 걸 본인이 직접 집에서 잘라 복용하라는 것은 고난이도의 작업을 강요하는 꼴이며 효과의 부족함이나 만에 모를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책임을 떠넘기겠다는 것이 아닌가. 전립선약과 같은 성분이므로 이 탈모약 역시 앞서 언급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은 당연하다. 대머리를 면해보겠다고 이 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음을 굳건히 먹고 사용설명서의 부작용란을 찬찬히 읽어보시기 바란다. 도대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부작용 있는 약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방대한 부작용을 자랑한다. 내가 대머리를 면하겠다고 나 자신의 건강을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을까? 사람에 따라 선택은 다를 수 있지만 적어도 이런 부작용을 감수하겠다는 각오를 하고 나서 탈모 방지 목적으로 이 약을 선택하기 바란다.
이상으로 남성들의 고민거리인 탈모약의 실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